좀 많이 벗어났죠.
예.
오늘 시간이 좀 많이 걸렸습니다.
오구 우중간으로 날아갑니다. 중견수 우익수 서로 모이고 있는데요. 자, 중견수 잡았습니다. 잡았군요. 이용규. 이용규 파인플레이.
는 실투라기보다는 잘 친 거예요.
자, 지금 치면 자, 김선빈이 원바운드로 잘 잡았고요. 일 루로 길게 일 루에서 아웃됩니다. 자, 김선빈의 호수비. 팔 번 타자 허도환을 막겠습니다. 잡아당긴 것 완전히 또 막혔는데요. 홍재호가 달려가서 잡아내는군요.
오른쪽 타구인데요. 우익수 뜁니다.
커요.
담장 쪽. 어, 잡았어요. 이준호 호수비.
기회가 또 본인이 잡아야 될 기회거든요.
예.
오선진의 타구가 왼쪽에 높게 떠갑니다. 담장을 향해 갑니다. 담장 바로 앞 점프하면서 잡았습니다.
아, 잡았어요.
잡았습니다. 나지완이 잡았습니다.
볼 투 스트라이크 사 구 사 구 삼 루 이범호 잡아서 일 루. 야, 순간 움직임이 대단히 좋습니다. 아. 멋진 수비 보여주고 있는 이범호.
이 타구는 좌중간 이용규가 뜁니다. 중견 자, 김원섭이 잡았어요. 김원섭의 호수비.
뛰지 말라는 얘기인 것 같아요.
뛰고요. 이 타구는 유격수 김선빈의 호수비.
아,
역동작 일 루 일 루에서 세이프.
네.
김선빈의 기가 막힌 수비가 나왔습니다.
원포인트 레슨을 받는 것을 봤는데
오른쪽 큰 타구 날아갑니다. 우익수 뒤로 갑니다. 큰 타구 담장 근처 잡았군요. 우익수 이준호 잡았습니다.
야, 이준호 선수가 오늘 또 수비에서 해주네요.
자, 예.
투볼에 몰렸고 자, 맞췄습니다. 높게 날아가는데요. 중견수, 중견수, 이용규, 이용규, 이용규가 잡아냅니다.
잡네요.
기가 막힌 수비. 이용규가 실점을 막아줍니다. 이렇게 타구입니다. 좌측 갑니다. 좌익수도 물러납니다. 좌익수 펜스 앞에서 점프 잡았습니까? 잡았어요. 김원섭이 잡았습니다.
밀어칩니다. 라인 드라이브 최희섭.
아. 기록을 해준
변화구 좀 좌측에 좌익수.
아, 또 잡네요.
나지완 파인플레이.
야,
야, 나지완이 오늘은 공격보다 수비에서 결정적인 장면 하나 보여주는군요.
김강민입니다. 이 구 일 루 정면. 자, 일 루에서 일 루에서 일 루에서 주자마자 아웃이 됐습니다. 이야, 이 타구도 일 루 정면으로 갔고 일 루 주자마자 아웃 처리가 됩니다.
대타 윤요섭 이제 이 구째 맞겠습니다. 붙어오는 공 밀어 때렸고 우측 우익수 잡았습니다. 이준호가 잡아냅니다.
이 루 쪽 안치홍 좋은 수비를 보여줍니다. 안치홍의 호수비.
지난 유월 십칠일 일 군 등록을 했고요. 당긴 타구 삼 루 정면 박기남이 일 루에서 아웃시키는군요. 멋진 수비 보여주고 있습니다. 경기 첫 승을 빨리 신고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불펜을 총동원하고 있고요. 낮은 볼 건드렸습니다. 자, 중견수 뒤로 간대요. 저 중견수, 중견수 잡아냈습니다. 중견수 이용규의 파인플레이.
약간 먹힌 타구인데요. 자, 중견수 앞으로 이용규, 이용규, 이용규 잡습니다. 이용규 빠르네요.
밀어쳤고 이루수 안치홍 빙글 돌아 일 루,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 안치홍 좋은 수비.
이번 공이 십구 째 바깥쪽 툭 갖다 댔고 삼루수 박기남.
뭐 그런 모습이 조금 예, 그런 이미지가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싸움 딱의 이미지. 백핸드 캐치 날아올라서 뿌렸습니다.
을 통해서 일 번가에 동점 홈런 쳤을 거예요.
예. 자, 바운드 컸는데요. 유격 잡아서 이 루 뿌리고 다시 일 루, 일 루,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
아, 파인플레이.
김선빈 기가 막히네요.
초구는 스트라이크. 이 구 몸쪽 퍼올렸습니다. 중견수 앞으로 이동 잡았습니다.
그렇죠. 투투 땅볼 김선빈 잡고 이 루 거쳐서 일 루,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 병살타. 결국 무사 주자 삼 루 일 루.
큰 바운드 땅볼. 자, 삼 루 페어볼 일 루 아웃입니다. 박기남이 정말 좋은 수비를 해내면서 두 번째 아웃 카운트를 잡아냅니다. 유격수 잡았습니다. 이 루에 그리고 일 루로 더블 플레이. 위기를 벗어나는 기아타이거즈.
아, 김선빈 정말 좋은 수비.
유격수 어 잡았습니다. 일 루로 일 루에서 일 루에서 일 루에서 일 루에서 아웃. 김선빈 오늘 대단합니다.
자, 다시 한번 밀어친 타구. 자, 우익수 쪽 우익수 잡아냈습니다.
아,
우익수 최훈락의 파인 플레이를 하면서 김진우의 칠 년 만에 완봉승을 지켜냈습니다.
최훈락입니다.